안녕하십니까. 개꿀딱지, 네, 개꿀딱지입니다. 오늘 이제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산테다 출발 장 마감하였고요. 오늘 이제 지수가 되게 많이 올랐네요. 코스피가 이제 일 점 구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면서 최고점, 최고점 뚫어줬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은 이쁜 차트네요. 네, 코스닥은 영 점 삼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면서 코스피랑 같이 흐름 좋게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제가 거래는 하지 못했고요. 이제 어제 보유했던 필룩스 그대로 천칠백사십만 원치 이렇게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필룩스가 아침부터 되게 미쳐 날뛰었는데 아침에 줄 때 오천사십 원까지 이렇게 최고점 돌파했는데 이제 이건 솔직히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. 예. 그냥 먹고 나오려고 했는데 저 삼십만 원으로는 배가 안 불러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지금 다시 오늘 오전 하루 종일 빠졌다가 이제 또 다시 한 번 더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끌어올려줬다가 다시 또 보합으로 이렇게 오늘 영 점 일일 퍼센트 오 원 올랐습니다. 네, 쉽지 않네요. 차트가 아주 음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하죠 이거? 어떻게 하죠? <laughs> 음, 네. 근데 이제 필룩스가 내일부터 단일가 매매로 딱 들어갑니다. 이제 단일가는 이제 어떻게 되냐, 지금 진매트릭스처럼 이제 이렇게, 어? 진매트릭스는 오늘 단일가가 풀렸네요. 단일가는 이제 오 분인가? 오 분마다 이렇게, 아, 삼십 분마다 가격 이렇게 조정돼서 나오는 이런 우선주 같은 느낌? 네, 지금 거, 뭐 있지? 우선주가? 음, 잘 모르겠네. 어, 네, 우선주 상장된 그거 주가 수가 뭐 십만 주인가 백만 주인가 오백만 주인가 그렇게 없으면 단일가 요런 식으로 거래된다고 하거든요. 내일 이제 필룩스도 내일부터 단일가로 들어갑니다. 저도 잘 모르겠네요, 이거. 말로는 뭐 이만 원 간다니 뭐하니 제, 제 본전도 못 왔어요, 아직. 아, 네. 오늘 이제 되게 장이 뜨거웠네요. 제가 오늘 그 현장에 참가하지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필룩스 깔끔하게 물렸습니다. 네, 화요일 개꿀딱지 기대하면서 이렇게 먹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필룩스 쉽지 않네요. 네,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. 현재 하나 사천구백이십칠 원 이렇게 천칠백만 원치 이렇게 필룩스 몰빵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맛있게 먹고 나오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으아, 자고 일어났더니 피곤하네요. 네, 성투 하시길 바랍니다. 앙.